안녕하세요. 자유로운 영혼 오동신입니다. 세계 최초, 국내 최초 무자막 무편집 방송 생활밀착형 방송 오동신. 야, 이젠 꼬인다 말이. 맨날 하는 거든, 맨날 하는 건데도 그러네요. 예. 오늘 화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아씨. 아, 일단 오늘도 산업 전선에서 불철주야 임전무퇴. 야, 요거 또 한, 한동안 안 하다가 요즘 하니까 또 살짝 뜹니다. 또 고세를 또 놓치지 않고 또 울가 먹습니다. 살생주택, 초가삼간, 에? 장인 장모, 아씨 모르겠다. 하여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위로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벤트죠. 고생하신 여러분께 한 잔 올리겠습니다. 오늘 뭐 여러분 뭐 대충 감 오시죠? 벌써 깔린 것만 보면 감이 오실 거예요. 자, 이게 있죠. 아, 일단 이거 바로 그거 아닙니까? 생맥. 오메 오메. 으흐, 이거 막 방금 뽑은 겁니다. 이거 방금 사온 거거든요. 야, 이, 아, 일단 아, 고생하신 여러분 한 잔 드십시오. 아, 아, 요 소리 좋네. 야, 이거 한맥 여러분 이거 있죠? 아, 잠깐만. 아, 스테비아 방토. 아. 응. 아, 진짜. 오늘도 어제와 같이 그렇지. 여러분, 아, 이 맥주는 말이에요, 뭐니 뭐니 해도 생맥이 왔답니다. 예. 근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생맥이 맛있어. 그냥 병맥 이런 캔맥보다 이 생맥이 뭐 닭집에 가서 먹는 먹거나 그, 그 어디죠? 어, 생맥집에 가서 먹는 거 있죠? 그게 희한하게 맛있어. 그리고 요즘은 또 유행하는 게 이 잔을 영하 한 사십 도에서 얼립니다. 그리고 이 잔에다가 손님이 오면 맥주 씨앗이 된 걸 딱 따라요. 그럼 이 잔이 영하 사십 도 아닙니까? 걔가 여기 붙자마자 다 슬러시가 돼버려요. 그게 이제 유명한 요즘, 요즘 유행이죠. 예. 그, 아, 슬러시 맥주, 뭐 역전 할매나 뭐, 뭐, 요즘 또 새로 생기는 것도 있더라고요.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아, 이게 워낙 이제 호응도가 좋으니까 여름에요, 이거 딱 한 잔 먹으면 뒷골 땡깁니다. 그, 이 슬러시 된 거. 근데 술 맛은 슬러시 된 거보단 이게, 이게 나아요. 슬러시 된 거보단. 네. 시원하다 뿐이지. 자, 각설하고. 여러분, 이게 추억에, 야, 요즘 이 메이크를, 아, 많이들 좀 안 드셔요. 대표적인 게, 아, 뭐, 지금 나열하는 회사, 어, 대표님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요즘 워낙 기라성 같은 비비큐, 뭐, 교촌, 그 다음에 하여간 한 서너 개 되죠. 기라성 같은 게. 그거 빼고는, 아, 옛날에는 기라성이었죠. 멕시카나, 페리카나, 처갓집, 예? 아우, 요 아주 세, 지금의 세계, 아까 앞에서 얘기한 세 개와 지금 나중에 얘기한 세 개가 나중에 것들이 이전에는 아주 유행이었죠. 응? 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페리페리 최양락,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멕시카나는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처갓집도 약간 저기 이 드라, 드라마풍 비슷하게 이렇게 갖고 했고, 선전을. 아무튼 아, 조금 소외받고 있는 멕시카나, 추억의 멕시카나, 오늘 날개 봉이냐 윙이냐, 아이씨, 윙이죠. 네, 로 시켰습니다. 캬, 저는 후라이드를 좋아해서 후라이드만 시켰습니다.
예, 어, 거기서 주는 서비스. 요건 거기서 천 씨씨 포장. 아, 잠깐만. 이게 천 씨씨가 얼마더라? 오, 와, 천 씨씨가 이게 하나에 팔천 원이에요. 야, 요즘 생맥 장난 아니네. 그렇구나. 워낙 생맥 먹은 지가 오래돼서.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 소개, 소개시켜 드릴 분이, 분이란다. 애는 얘입니다. 요즘요, 벌써 이게 나왔습니다. 어? 햇옥수수. 한 맛을 볼게요. 와, 따봉이다. 역시 옥수수는 밭에서, 아이고, 밭에서 금방 따서 금방 이렇게 쪄서 먹어야 돼요. 이 겨울에 파는 건 다 냉동이죠. 아, 예. 체리가 달립니다. 아유, 참 못 살겠다 진짜. 앉아. 이러니까 애들이 저를 미워합니다. 약 올리니까. 자, 그럼 아, 망고 포기하고 왜 가지? 아, 이제 밤 나올 때 됐나? 자, 그럼 오늘 닭 먹방 한번 해볼게요. 야, 이 닭. 어우. 야, 생맥. 아우, 야. 아우. 따봉. 아, 날개입니다. 야, 날개. 음. 와, 맛있다.
저는요, 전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좀 기다려봐봐. 아빠 얘기하잖아. 말씀드렸지만 이 날개하고 윙밖에 안 보여. 가슴살 이런 게 싫어서 이렇게 다행히도 메뉴가 이런 게 나오니까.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네네 치킨 걸 좋아합니다. 아, 거기는 날개가 여기, 여기 날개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얘는 지금 날개 요 부분만 준 거예요. 요 부분. 요건 잘라내고 요 부분만 줬고, 저 네네 치킨에 파는 건 이 안에까지 어깨 쭉지까지 이렇게 나오는 날개더라고요. 아우, 그게 제일 맛있어. 아, 표현 리얼하다. 아우. 아, 역시 오등신이야. 셀, 셀프 칭찬, 셀프 디스를 번갈아 하는 오등신. 아무 거리낌 없이 뻔뻔하게 하는 오등신. 음, 날개 왜 날개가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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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이는 부분 사이사이 요거 요거 오돌뼈. 음, 요거도 좋아요. 아, 깜짝이야. 야, 망고한테, 체리한테 하지마. 응, 체리 안 줬어. 아우, 얘는 있잖아요. 체리 줄까봐 얼마나 샘을 내는지 그건 물으라 그래, 체리를. 나쁜 놈. 아유, 나 한, 내 소, 구독자분들 보여드릴게. 얘 보세요. 야, 망고. <laughs> 왜 이렇게 앞에 와서 늘 앞에 와서 아유, 또 보여줄래니까 가네. 에이씨, 하여튼간에 저거 될 거 장사를 못하겠네. 앵부리 좀 시킬라 그랬지. 아, 아, 여러분 시간은 속절없이 가고 있습니다. 야, 정말 이거 뭐, 뭐 몇 마디 얘기하면 뭐 벌써 십오 분이야. 아, 그리고 있죠. 오늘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 지인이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래더라? 어떤 오십 대인 사람을 보고 이십 대가 하는 말, 내가 이십 대 때 오십 대를 봤을 땐 할아버지인 줄 알았다.
삼십 대가 얘기하더래요. 삼십 대에서 얘기를 하더래요. 내가 삼십 대, 오십 대를 보니 동네 아저씨 같았다. 그러면 이제 사십 대가 돼서 얘기를 하더래요. 내가 사십 대에서 오십 대를 보니 형님인 것 같았다. 근데 자기도 이제 오십 대어. 내가 오십 대에서 오십을 보니, 오십 대를 보니 아직도 청춘이더라. 크, 가슴을 후벼 판다, 후벼 파. 어, 참 스토리가 괜찮죠? 음. 그럴만해요. 저 공감했거든요. 아, 아, 저도 이십 대에는요, 오십 먹은 사람 보고 할아버지라 그러진 않았지만, 아, 왠지 좀, 아, 나이 많은 사람. 아, 근데 제가 참 나이를 먹고 보니, 아, 왜, 아, 뭐, 요, 얘, 요 얘기는 하면 안 된다, 참. 아, 나의 사생활이 드러나니까. 아, 왜 이 세월의 흐름이 고스란히 나한테 대물림 되는가를 알았어요. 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혹시라도 젊은 분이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도 언젠가는 오십 대, 육십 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그, 예? 오십 대, 육십 대 된 분들, 아, 존경은 안 해도 존중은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부탁해요. 자, 그럼, 아, 이거 미치겠다, 이거. 야, 진짜 이거 몇 개 먹어보지도 않고 이거. 하, 진짜 못 살겠다. 야, 요즘 튀김 기술이 발전한 게 발전했어요. 야, 옛날에는 이 정도 바삭하진 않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지금 회사 얘기가 아니고 지금 통닭과 옛날 통닭 비교해 보면 이 반죽에도 어떤, 어떤 정교한 노하우가 있어요. 음, 우리 체리 오늘 방송 출연 엄청 많이 합니다. 야, 역시.
아, 여러분들은 지금 발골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야, 이렇게 먹으면요, 동네 개들도 욕합니다. 예? 개들이 딱 봤을 때, 야, 진짜 살 하나도 없이 알뜰하게 발라 먹었다 이래가지고 욕해요. 예, 적당히 발라 먹어야 돼. 음, 개소리야. 음, 맛있다. 무 이빠이. 야, 무 이빠이 이빠이. 역시 통닭엔 무시가 빠지면 안 돼. 야, 이거 희한해, 조합이. 참 한국 사람들 어떻게 이렇게 취향 저격을 하는가 몰라. 무슨 음식을 하나 만들어도 참 대단해. 자, 여러분, 옥, 아, 우리 흔히 농담으로 옥수수 턴다 그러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거 생맥 이거 천하고 이거 다 마실 거예요. 아. 제가 먹방이 안 되는 첫 번째 이유, 뭐든지 오래 씹어야 돼. 성격상 그러니까 대충 씹어서 못 넘겨요. 막 이상해. 근데 옛날에 제가 회사 대우전자라는 곳에 다닐 때, 옛날에 이제 점심에 식사를 하러 가면요, 저보다 나이가 좀 많으신 분이었어. 딱 가, 그땐 저는 이십 초반이고, 그때 가면 그 양반은 식판에 밥을 고봉으로 이만큼 담아요. 그리고 와, 진짜 거짓말 조금 못해갖고, 아, 네, 일 분이면 클리어합니다. 그냥 딱 먹고 딱 하고 한 세 번 씹고 넘겨요. 삼켜요. 와, 대박. 근데 아, 그 뭐 들린 소문에 아, 지금은 더 고인이, 고인이 됐답니다.
아, 먹는 걸 그렇게 먹어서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여러분, 뭐 길게 한다고 좋습니까? 제가 살아있다는 거, 제가 여러분의 곁에 있다는 거, 그리고 오종신이 항상 이렇게 산다는 거를 매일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거죠. 아, 그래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삼십 분은 좀 지나치지 않나 싶어서 요즘은 이십 분 안으로 하려고 어제부터 작정을 했습니다. 어떠신가요? 뭐 빨리 하고 함축은 되진 않지만 어떻게 요 한 화면으로 이십 분도 안 되는 걸로 찰나의 순간에 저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노-, 그래도 보여드릴, 뭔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 가상한 노력, 이거 하나쯤은, 아씨, 손가락이 하나 더 없네. 아, 좋은 수가 있다. 백 점 아닙니까? 똥똥. 하하. 죄송합니다. 하여튼에 주접은 제가 떨을게요. 여, 여러분은 웃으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바라며 오늘 소인 물러가겠사옵니다. 아멘. 나무아미타불. 아휴, 안녕. 뿅.